네.
분수로 써도 되는데. 자, 한다 얘들아. 아, 추워. 자, 백십일 번. 이 차 방정식의 두 근 나왔으니까 근과 계수의 관계 한번 해볼게. 알파 플러스 베타는 마이너스 이 케이, 알파 베타는 육. 그 다음에 이제 분모의 제곱 마이너스 제곱이잖아요. 알파 마이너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베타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합차 공식을 분모를 한번 해볼게요. 사실 제가 수업 시간에 풀어보라고 하는 이유는 수업 시간 아니면 사실 우리 핸드폰으로 답지 다 찾아볼 수 있잖아요. 답지도 갖고 있고. 그래서 이제 그냥 바로 답지로 가버릴 수도 있는데 우리가 답지를 보지 않고 한 문제당 오 분 정도는 공부, 고민하는 시간이 사실은 필요하거든요. 내가 답지를 참고하지 않고는 어디까지 가능한지. 이런 시간들이 여러분 되게 중요합니다. 고민하는 것만으로도 사실 여러분 진짜 중요한 공부예요. 나를 알아야 되는 거니까. 그러면 이때 여기랑 여기가 똑같잖아요. 그럼 우리는 결국 알파 마이너스 일 더하기 베타의 마이너스 일분의 일이 얼마라는 거야? 이십오분의 사라는 걸 우리가 일단 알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알파의 마이너스 일 더하기 베타의 마이너스 일은 알파분의 일 더하기 베타분의 일이란 말이에요. 알파 베타분의 알파 플러스 베타가 되는 거예요. 이게 얼마야? 육분의 마이너스 이 케이 마이너스 삼분의 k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이거의 역수잖아요, 얘가. 그럼 결국에는 얘가 마이너스 k분의 삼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여기다 주고 엇갈려 곱해본다면 사 케이는 마이너스 칠십오, k는 마이너스 사분의 칠십오가 되겠죠.
음.
그 다음에 백십이 번을 본다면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마이너스 일이에요. 그리고 어 근데 이의 a제곱, 이의 b제곱, 이의 c제곱이 있거든요. 근데 만약에 제가 어쨌든 요거랑 얘네들의 형태가 뭔가 이렇게 일치해야 되는데 얘는 밑에 있고 얘는 지수에 있어요. 그럼 제가 만약에 이의 a제곱을 x라고 두고 이의 b제곱을 y라고 두고 이의 c제곱을 z라고 둔다면 이 두 번째 식 자체는 x 더하기 y 더하기 z는 사분의 십삼 이라고 쓸 수 있고요. 세 번째 식은 x분의 일 더하기 y분의 일 더하기 z분의 일이 이분의 십일이라고 쓸 수 있는데 얘가 조금 문제가 되겠네요. 그죠? 근데 이렇게 나오려면 이의 a제곱, 이의 b제곱, 이의 c제곱 이렇게 곱하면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양변에 밑이 이인 지수를 이렇게 이렇게 해놓는 거야.
그러니까 얘랑 얘랑 같으면 밑을 이로 하는 거듭 제곱을 해도 똑같아야 되잖아. 그렇지 않아? 밑을 이로 두고 얘를 지수로 해도 등호가 성립해야 되는 거 아니겠어?
네.
그러면 결국 이의 a제곱, 이의 b제곱, 이의 c제곱이 이의 마이너스 일 제곱과 똑같다는 거니까 결국에는 x, y, z가 이분의 일이라고 봐도 되겠네? 그럼 이제 우리는 여기를 보는 거야. 아이고. 를 보는 거지. 이렇게. 그러면 이쪽을 봤을 때 엑스, 와이, 지분의 엑스, 와이, 와이지, 지엑스가 이분의 십일이라는 얘기인데 엑스, 와이, 지가 이분의 일이거든요. 그럼 얘는 이제 분모에 있는 이분의 일이니까 역수가 되면서 이로 이렇게 올라간단 말이에요. 그죠? 양변을 이로 나눠주면 이렇게. 그럼 엑스와이 더하기 와이지 더하기 지엑스가 사분의 십일이에요. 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 문제에서 원하는 걸 우리가 식으로 쓴다면 x제곱 더하기 y제곱 더하기 z의 제곱이에요. 그러면 얘랑 얘만 알아도 답이 나오겠죠? 음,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백십삼 번 문제인데, 백십삼 번 문제는요, 여러분. 사실 정확하게 개념만 알고 계셔도 빨리 해결할 수 있는 문제예요.
네.
<laughs> 근데 여러분들이 제일 힘들어했던 그 파트 한번 얘기를 해볼까요? 여러분, 양수의 짝수 거듭 제곱근 몇 개 나오죠?
두 개.
그렇죠. 자, 짝수 거듭 제곱근이라면 x의 n제곱은 a를 만족시키는 이 x 중에서 n이 짝수일 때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 그래프랑 요 그래프의 교점에 x좌표를 찾기로 했죠? 요 그래프는 짝수일 때 요렇게 생겼고요. 얘가 양수면 여기야.
네. 네.
그러면 그의 교점의 x좌표가 x값을 말하는 것이다.
일.
그런데 길이가 얘네들 y축 대칭인 친구라서 절대값은 같고 부호가 반대인 친구가 나와요. 그래서 양수의 짝수 거듭제곱근 몇 개? 두 개. 그럼 이번에는 어, 영의 짝수 거듭제곱근.
한 개.
그쵸? 이게 영이라고 보면 y는 영과의 교점의 x좌표 영, 하나였어.
네.
그러면 음수의 짝수 거듭제곱근은 없어요.
없어요.
그럼 이번에는 양수의 홀수 거듭제곱근.
몇 개?
한 개.
자, 왜 그런지 봤더니 양수의 홀수 거듭제곱근이란 어떤 얘를 a라고 보고 홀수 거듭제곱근이라면 이런 거죠. x의 n제곱은 a를 만족시키는 n이 뭐일 때? 홀수일 때. 얘는 n이 짝수일 때. n이 홀수일 때 이걸 만족시키는 x가 양수의 홀수 거듭제곱근 아니야? 집중해야 돼. 양수의 홀수 거듭제곱근이야, 그치?
네.
그러면 두, 어, 집중하라고. 그렇다면 뭐야?
하나.
두 그래프의 이 방정식의 해는 두 그래프의 교점의 x좌표, 그치?
네.
자, 그러면 y는 x n제곱은 요렇게 생겼어. 그 다음에 얘 원점 대칭 그래프고 여기 y는 a. 양수의 홀수 거듭 제곱근은 하나.
한 개.
그래서 한 개였어. 그러면 영의 홀수 거듭 제곱근은?
한 개.
음, 이게 영일 때 영의 n제곱근, 영의 홀수 거듭 제곱근을 찾는 거잖아. 그럼 y는 영이라는 그래프, y의 교점 요거 하나네. 그 다음에 음수의 홀수 거듭 제곱근. 자, 여기 음수 똑같이 가자. 이번에 a가 양수였을 때 마이너스 a 이렇게 가볼까요? 보통 책에서는 음수라고 하고 얘는 그냥 a라고 쓰는데요. 음수 a가 양수라고 두고 제가 음수인 걸 좀 보여드릴게요. 자, 음수예요. 그러면 음수의 홀수 거듭 제곱근 몇 개?
한 개.
어, 얘들아, 이걸 마이너스 a라고 봤을 때 이 음수의 이걸 만족시키는 x값이 얘의 n제곱근이잖아. 이 방정식의 해가 얘의 n제곱근이잖아. 그게 교점의 x좌표이기도 하잖아. 그래서 교점의 x좌표를 찾아냈어. 근데 보통은 얘를 그냥 a는 음수예요라고 두고 a라고 두는데 나는 a를 양수로 두고 이게 음수라는 걸 너희들한테 눈으로 보여주는 거야. 근데 얘들아, 만약에 얘가 얘가 a고 얘가 마이너스 a라면 이거 이거 같을 거 아니니, 그치?
네.
맞아? 그래서 얘에다가 마이너스 붙인 거랑 값은 똑같아. 뭐 어쨌든 그런 그런 애야. 그러면 음수의 홀수 거듭 제곱근도 몇 개? 하나. 내가 진짜 얘기하고 싶은 거 얘들아, 이번 단원에서 이거야. 나 너네가 이거를 기억했으면 좋겠어. 잠깐만. 어, 안 보이는구나. 어, 요렇게.
사진 찍어도 돼요.
네.